과연 예, 우리는 얼마 정도까지, 어느 정도까지 주가의 움직임을 볼 것인가? 자, 안녕하세요. 박정석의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그 여의도 레포트는요. 아, 자, 이 폴더블폰, 이 폴더블폰이 지금 어, 뭐 삼성전자 뭐 뿐만 아니라 화웨이, 그 다음에 어, 좀 최근에 이제 이 모토롤라까지도, 모토롤라까지도 지금 이제 출시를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폴더블폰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높아지고 있고, 또 폴더블폰과 관련된 부품주들. 자, 폴더블폰 관련 부품주 하면은 어떤 종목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바로 케이에이치바텍이죠. 자, 케이에이치바텍 힌지. 자, 이 힌지가 어, 지금 폴더블폰에, 삼성전자 폴더블폰에 들어가면서 어, 독점 공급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던 부분들인데, 자, 그에 또 어, 발맞추어 가지고 또 같이 움직였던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그 종목은 바로 세경 하이테크라는 거. 자, 이 세경하이테크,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가 주다가 뭐 약간은 이제 뭐 숨고르게 들어가는 모습인데, 과연 예, 우리는 얼마 정도까지, 어느 정도까지 주가의 움직임을 볼 것인가? 자, 요 부분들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보시면은 자, 뉴스가 나오는데, 자, 뭐 크기, 가격, 슬림해진 폴더블폰, 내년 폴더블 시장 급성장한다 라고 좀 나와주고 있고요. 자, 얼마 전에 자, 이 갤폴드, 삼성전자의 갤폴드가 중국에서 이 초 만에 완판 기록을 세웠다 라는 내용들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지금의 그 플래그십 모델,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뭐 삼성전자 뭐 갤럭시 에스 일레븐이라든지 또는 뭐 애플의 아이폰 일레븐 하고 이제 가격적으로 이제 큰 차이가 없게 만든다. 그러니까 당연히 만약에 똑같은 가격이라고 한다면은 플래그십 모델, 뭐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십일이라든지 뭐 이런 걸 사기보다는 차라리 폴더블폰을 사도 폴더블폰 사는 게 훨씬 더, 더 낫겠죠. 그럼 내년부터는 정말로 어, 이 폴더블 시장이 급성장한다고 하는 거, 뭐 이거는 저 제가 볼 때도 어떻게 보면은 그 패러다임, 어, 패러다임 자체가 이제 완전히 바뀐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세경하이테크 그 지난 십일월 팔일 날 자, 엔에이치투자증권을 통해서 어, 좀 나온 레포트인데, 자, 최대 수혜주인데도 여전히 현재 싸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회사 세경하이테크가 어, 지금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이 제품이 어떤 거죠? 바로 이 필름이에요. Deco 필름, 광학필름, 이 필름인데, 자, 이 필름이 어떤 이제 필름인지를 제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지금, 예, 이 지금 화면이 바로 세경 하이테크의, 예, 지금 홈페이지입니다. 저 홈페이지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음, 지금 뭐 삼성전자, 그다음에 이제 오포, 지금 중국의 오포, 자, 이쪽으로도, 자, 이렇게 그라데이션과 같은 이러한 그 필름을 갖다가 지금 현재 만드는 회사가 바로 세경 하이테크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뭐 회사와 이제 뭐 관련된 뭐 요, 이런 내용들은 한번 좀 시간이 있으실 때, 시간이 나시, 나실 때 한번 보시고요. 일단 중요한 건 볼게요. 어, 지금 목표 가격을 얼마를 제시를 했냐면은, 자, 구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구만 원을 제시를 했고, 자, 이걸, 이것을 좀 비교를 한 게 이녹스 첨단 소재, 이녹스 첨단 소재가 내년도에 이제 열세 배 정도니까, 뭐 열세 배까지 하면 더 나오겠죠. 더 나오겠지만은 그냥 한 열 배 정도만 일단 적용했다라고 하는데, 자, 이녹스 첨단 소재가 또 최근에 보면 좀 주가가 좀 약간은, 약간 이렇게 좀 조정을 좀 받는 흐름으로 갑니다. 그래서 내년도 지금 뭐 예상, 어, 지금 이피에스, 올해는 그냥 거의 뭐 한 칠천 원으로 보면 될 것 같고, 내년에 일단, 어, 내년에 이제 구천 원 정도 이피에스를 주당 그 순이익이죠. 구천 원으로 봤었을 때, 구천 원에다가 피이알 그 열 배를 갖다가 곱하면은 얼마가 되죠? 구천 원 곱하기 열 배 하면은, 그래서 이제 목표 가격을 갖다가 구만 원으로 전 제시를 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일단, 예, 이피에스를 이제 구천 원으로 감안했었을 때, 자, 이녹스 첨단 소재가, 첨단 소재가 뭐 현재 뭐 주가 수준이, 어, 지금 뭐 열세 배다. 뭐 열세 배니까 열 배로 한다. 이것을 좀, 좀 더 좀 더 보수적으로 전 잡자. 그러니까 열 배가 아닌 여덟 배 정도로 본다로 했을 때는 저는 목표 가격을 일단 현실적으로 한 칠만 원대 초반 정도, 칠만 원 정도로 일단은 제가, 어, 좀 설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주력 사업, 주력 제품인 어, 뭐 Deco 필름, 오씨에이 필름, 뭐 이쪽 성장세 외에도, 어, 좀 보호필름 매출이 스마트폰, 폴더블 쪽으로 스마트폰, 어, 좀 보호필름 매출 본격화로 영업이익이 급증한다고 하는 부분들, 내년에 매출액이 한 사천삼백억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한 육백, 어, 지금 이십구억 정도, 그러니까 올해보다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지금 증가할 것으로 좀 전망이 지금 되고 있고, 그래서 이 보호필름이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이 기존 광학 필름 대비 지금 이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어, 지금 이 단가가 수십 배가 높다고 합니다. 자, 이 단가가 수십 배가 높다고 하는 부분은 그만큼 외형과 이익 성장세가 확연하게, 확연하게 이제 크게 증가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어, 지금 그 보호 필름이 이제 계속적으로 아마 좀 탑재가 좀 된다라고 하는 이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감안했을 때 이제 목표 가격을 이제 구만 원으로 제시를 했는데, 자, 박막유리, 박막유리 지금 유티지 탑재 스마트폰에는 당연히 이제 보호필름이 들어가야 된다. 잘못하면은 예, 깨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막기 위해서 보호필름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뭐 고객사 요청으로 Deco 필름 물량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신사업도 뭐 글라스틱 케이스 성공적으로 런칭했고, 폴더블 스마트폰 수요 증가, 이게 이제 일단 가장 핵심입니다. 핵심인데 뭐 이것에 대한 리스크는 이게 과연 정말 수요가 증가하냐? 수요 둔화가 됐었을 때 뭐 이게 둔화가 되면 출하량 당연히 감소할 것이고, 이와 관련해 가지고 경쟁사가 진입을 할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좀 부정적인 요인으로 지금 작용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 저는 이제 지금 뭐 케이에이치바텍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케이에이치바텍입니다. 자, 뭐 이 종목도 뭐 여기서 이제 매수 신호 나와준 이후 자, 뭐 계속적으로 뭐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뭐 약간 뭐 주춤거리는 흐름들 좀 나와주고 있긴 한데, 자, 세경 하이테크도 예, 지금 그 상장한 이후 자, 올해 그 칠월달에 신규 상장했었죠. 뭐 사실 이제 상장한 이후에는 사실 그렇게 어 지금 뭐 지지부진한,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케이에이치바텍이 움직이고 폴더블폰 관련 이러한 이슈들이 나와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어 지금 그 육만 원대까지 갔었던 부분들인데, 자, 제가 아까 목표 가격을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아까 그 레포트에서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레포트에서는 목표를 구만 원을 제시를 했지만은 예, 저는 좀 현실적으로 일단 칠만 원대 초반 정도로 일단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은 아직은 제가 볼 때는 예, 지금 뭐 상승의 여력은 뭐 충분히 남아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최근에 또 주가가 지금 뭐 고점 대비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뭐 지금의 위치라고 한다면은 뭐 저는 뭐 매수의, 매수의 예, 지금 뭐 관점에서 어, 저는 뭐 어, 접근이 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 여의도 레포트는요, 어, 세경 하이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자, 세경하이테크, 자, 제가 이제 그 목표 가격을 얼마로 말씀드렸었죠? 예, 세경 하이테크는 칠만 원대 초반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지금 전화번호 지금 나가고 있을 겁니다. 자, 무료 문자 원하시는 분들 어, 지금 무료 그, 이 번호로 자, 무료 문자 신청합니다 라고 그 문자를 주시고요. 어, 그러면은 또 제가 어, 또 타이밍이 맞을 때 종목들 또 엄선해서 어, 뭐 무료 추천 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을 통해서, 다음 코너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